회사 때려치우고 왜 두미도로 가냐, 미쳤다 그러던데.
데친 건데 이것도 한번 싸서 드셔보세요.
네.
이거 맛있어요.
안녕하세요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통영 내려가려고 고속터미널 왔거든요. 좀 이따가 버스를 탈 거예요. 여덟 시 삼십 분 프리미엄 버스 타고 갑니다. 뒷사람 간섭 없이 누울 수 있어요. 이렇게, 이렇게 한번 일어나고. 와, 엄청 넓은데? 아, 통영항까지 왔고요. 이제 표를 끊고 두미도로 들어갈 겁니다. 여기서 이제 배를 타고 두 시간을 들어가야 되는데 그것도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. 아, 두미도 들어가는 배가 오전 여섯 시 오십 분 그리고 오후에 두 시 이십 분에 있는데, 이게 오전에 들어가는 배는 두미도부터 갔다가 상노대 하노대로 가서 다시 욕지도 갔다가 통영으로 나오거든요. 그래서 요금이 조금 더 싸요. 팔천 원 얼마? 근데 지금 오후에 들어가는 거는 여기 욕지도부터 갔다가 하노대 상노대로 가서 두미도로 다시 나오기 때문에 요금이 만 삼천이백 원, 한 오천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 삼천포 시장이 열리는 날 사 일과 구 일, 십사 일, 십구 일, 이십사 일, 이십구 일, 이때는 오후에 두미도로 들어오실 분들은 삼천포에서 출발을 하셔야 됩니다. 왜냐면 이게 삼천포 시장으로 갔다가 거기서 다시 통영으로 들어오거든요. 사 일, 구 일에 두미도로 들어오신다 그러면 삼천포에서 출발하셔야 돼요. 요거 유념하셔야 될 것 같아요. 통영터미널 왔습니다. 아, 이제 들어가서 표를 끊고 두미도로 입도를 하겠습니다. 아, 아침부터 설레었어.
여기 아무 데나 끊어야 되겠네.
음,
매물도 가는 것도 다 있어.
어디 가세요?
두미도에.
두미도, 어, 남구요.
두미도, 두미도 어디 남구 북구 어디로 가시? 신분증 주세요.
네.
가시는 분요. 이만 육천사백 원입니다.
네.
언제 나오실 건데?
어, 한 달 있다가.
아, 한 달 살기 하러 가시겠어.
<laughs> 네.
그런 것 같네요.
아, 네.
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그거는 송금하실 때 넣어드리면 됩니다.
아, 네네.
예.
안녕하세요.
어, 탑니다. 아, 으쌰. 이렇게 차가 여섯 대까지. 와, 낚시하러 가는 사람들 진짜 많아요. 일 층은 침실이 있네요. 이렇게. 아, 노약자석을 위한 침실 오십사 인이 들어갈 수 있대요. 일 층에는 누워갈 수 있는데 노약자들은 누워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어, 여기도 누워가네. 어, 객실이. 어. 위로 올라가 볼까? 삼 층도 있는데 삼 층은 오픈인가? 아, 삼 층은 선장실이라.
Let me get hurt. Can we take it back to ninety-five? Before we had this drama in our lives. Just staring at the screen every day and night. I miss the rush of living in real life.
욕지도에 거의 다 왔어.
Go get your DeLorean.
욕지도가 두미도보다는 훨씬 크네요, 느낌이. 아, 지금 욕지도까지 왔는데 배가 거의 안 흔들려가지고 멀미는 거의 안 했어요. 이 뒤쪽에 이렇게 누워갈 때도 있거든요. 생각보다 편하게 가는 것 같아요. 또 기름 냄새 요거만 아니면 굉장히 쾌적합니다. 뿅. 아, 너무 이뻐. 무인도에서 한 일주일만 갇혀 살면 좋겠는데? 저 앞에 보이는 게 쉼표섬. 어, 두미도 보인다. 두미도. 저기가 두미도예요. 두미도. 우와, 두미도 왔습니다. 이 산 중턱중턱에 저봐 벚꽃이 완전 솟아나듯이 뽀글뽀글 솟아나 있어. 와, 마을이 포근하게 새가 품은 듯이 이렇게 안쪽에 포근하게 자리 잡고 있어요. 아, 다 왔습니다. 서울에서 일곱 시 출발해가지고 지금 오후 네 시 이십 분 두미도 입도합니다. 아, 다 왔어요, 드디어. 와, 너무 이쁜데 생각보다. 자, 섬 투어를 한번 나가볼까요? 저기가 굴박기미 리조트, 리조트가 있는 곳이에요. 리조트로 가서 밥도 먹고, 아, 그쪽에 또 워케이션 센터도 있고 숙소도 있거든요. 그것도 구경 한번 해볼게요. 이 경로당도 있고 진료소도 있네요. 두미섬 옛길, 옛길 따라 한번 가봐도 좋겠다. 여기가 두미기미 리조트.
여긴 식당이 또 주방, 공동 주방인가 보다. 어, 여기는 와이파이가 있어. 여기서 일해야 되겠네. 아, 여기 워케이션이 있어. 매점도 있고 한강라면이 있네.
오늘 마을 회의가 있어서
아, 네네. 이야, 여기는 와, 그림인데요? 여기 너무 좋은데? <laughs> 와, 와, 미쳤다 여기. 우리가 저기로 들어왔구나. 사장님, 여기에서 낚시는 어디서 할 수 있어요? 그냥 아무 데나 해도 돼요? 어민들이랑 충돌은 없. 음.
상추도 저희 밭에 키우고 이거 이거 다 이거 이런 것들 전부 다 여기서 나는 거예요. 자, 밥 좀 받아주세요.
근데 뭐 어떤 날은 조금 반찬이 많을 수도 있고 어떤 날은 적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
아, 예, 뭐, 예. 이 정도면 <laughs> 집에서 이렇게 절대 못 먹어요. <laughs>
자, 식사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배고픈데 우리 식사하고
잘 먹겠습니다.
야채라서 전부 다 약이라 하시거든요.
음.
상추도 이거 이제 겨울을 난 약, 상추예요.
야, SeoBuNam이 두미도 사시나 봐요. <laughs> 기장.